초밥 먹으러 왔어요.
더 자르면
에프티 아일랜드 노래가 나오고 있어.
먹으실?
예. 오, 또 맞았어. <laughs> 아, 진짜 진짜 힘들어. 모르겠어. 인생 네컷. 안녕.
따라와.
이제 호텔로 이동합니다. 호캉스, 호캉스.
그 워커힐 가는 방면 좀 알아봐 주세요.
네, 킥보드 타고 갑시다. 인, 안녕. <laughs> 귀여워. 어, 워커힐 입구에 왔는데 입구가 아니에요.
저가 군화 사요.
마치 서울대, 서울대를 왔는데 서울대 입구를 가려면 차 타고 십 분 이상을 가야 된다는 그런 느낌이랄까.
네, 서울대 캠퍼스.
오늘 저희 금룡 갈 겁니다. 중식 코스 먹을 거예요.
예. 오.
와, 와우. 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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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촉. 감사합니다. 아, 어려워, 어려워요. 어, 어려워. 어, 어떡해, 우리 금, 금룡이 공사 중이래요.
굉장히 좀 사던데.
그 우리 어디로, 호텔 처음 와보는, 호텔 처음 와보는 거 티하면 티나면 안 돼. 어, 우리 뭐 먹지? 한식 먹을까?
여기 한식도 괜찮지? 저기 명화, 명화관?
여기 일식, 일식도 있나?
있을걸?
어우. 바보였어요, 여러분. 와, 카드를 대고 번호를 눌렀어야 되는데 삥삥 돌아가지고 그거를 <laughs> 이제 알았어요. 빠라바라빠 빠라바라. 우와. 우와. 헐. 생방구 그렇게 막 기대했던 것보다는 아니지만 깔끔하네요. view를 볼까요? 괜찮네요. view, 아, 야야야. 어, 마차선 view예요. 어, 세상에. 어, 업그레이드, 업그레이드 바람이 너무 큰 바람이었나봐요.
나갈 준비를 해볼까요?
별거, 크게 별거 없다.
이제 끝이다.
너는 왜 끝이야? 아, 아, 개런티 비용을 십만 원 이상을 내야 된대요.
개런티 비용을
우와, 돈 없는 사람 호텔 뭐다.
피자 일이
피자 일이 뭐야?
아니 좀 더.
조식도 신청할까? 조식은 어떻게 신청해? 조식 막 빵, 계란 요리 막 이런 거 준다는데?
이따가 한번 물어봐야지. 응, 명월가.
여러분, 여기 기본 가격이 십오만 원이에요. 싫어요? 우리 너무 큰 돈, 큰 돈 벌렸나봐.
난 분명히 몰랐어.
나도 금룡에서 베이징떡 먹으려 했는데
망한다.
딤섬도 먹고 싶었는데 유유해줘. <laughs> 그래서 뭐 준다고?
인형.
무슨 인형? 막 이상한 워커힐 막 브랜드가 노출되어 있는 인형이라든지 그런 거 주겠지?
그렇겠지?
응.
그래도 일단 한번 해보자.
아니, 근데 등산해야 될 것 같아. 지금 사진 모양 보니까 사진 봐. 여기 산림국 가고. 여기가 뭐라고? 아. 우와. 뭐야? 김치가 왜 이렇게 고급져 보여?
워커힐 김치와 연어.
어, 워커힐에서 여기서 그냥 직접 다 만든 거 말하는 거야?
연어 세트.
파는 거야?
어.
어.
심지어 플라스틱 존나 무서워. 간장게장 간장게장 먹었다 먹어봐.
어. 아니야, 우리 이모가 만든 게 더 맛있어. <laughs> 트위스트 도넛이지.
트위스트? 와.
표정 많이 묻혀 있는 거요. 뭐야? 완전 따뜻해 보여.
나.
바로 먹어야 될 것 같은데? 들고, 나 들고 행군한 거네, 그러면?
그니까.
그렇게 생각하지 그랬어, 훈련소 때. 아휴, 이만한 한이를 얻고 내가 행군을 하는구나 라고 생각하지 그랬어.
근데 굉장히 너보다 크다.
아, 그럼 뭐야?
어?
나보다 큰 나, 뭐야, 똑같아?
어.
뭐지? 이 길로 올라가래. Oh my god.
그 프런트에 있던 분이 우리가 되게 운동이 부족해 보였나 봐.
워커힐에서 저희 운동시켜요. 어.
근데 인형을 뭘 줄까?
여러분, 워커힐 저희 운동시켜요. 어, 정상 올라가서 킬게요. 다시 영상 킵시다. 아, 영상을 못 켰지만 정상 찍고 왔습니다. 인정?
킹정.
너무 힘들었습니다.
사십 킬로그램 포대자로 끌고 가는 줄 알았지.
미안하다.
<laughs>
야, 미안하다.
괜찮아요. 오늘 저녁은 한이가 flex 해줄 거니까.
맞아요, 저 플락스예요. 어, 열심히 걸어서 인증서도 받았어요. 대박이죠? 와, 와, 인형. 워커힐 다람쥐 인형. <laughs> 다 웃겨? 너무 되게 잠깐 명료한데?
음.
난 문제하고 아니, 진짜?
이거가 진짜 정말.
진짜?
깔끔하게. 음, 고매운 거 글쎄. 이걸로 먹어야 해. 이건 뭐야? 맛있어. 아,
담백하고.
야, 근데 묵하게 담갔거든, 이거.
응. 진짜 약간 그 자연의 맛.
아무것도 안 넣었어. 이냐? 한번 끊어줄게.
우절판 이 인분을 하고요. 전병에 재료 넣으셔서 앞에 겨자 소스 올려주세요.
대박. 제대로 된 거 처음 먹어.
나도 이렇게 제대로 담겼어. 처음.
이거 뭐야? 버섯? 무슨 버섯?
응. 근데 그 꼬들꼬들한 식감이야.
건강.
딱 겨자 소스가 이렇게 딱
음.
겨자 소스임에도 불구하고 볶음이 하나도 없어.
여러분, 개맛있어.
그쵸?
아, 그냥 먹어봐, 처음에.
이미 식은 되게 부드럽다. 약간 진-
음. 여러분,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.
근데 진짜 농어는 씹으면 씹을수록 너무 부드럽다.
음, 해발.
나 진짜 다 먹어. 이건 이건 못 참다.
다음에 소.
씹는 감이나 그런 거 있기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별로 안 맞을 것 같아.
언니.
구운 야채 아래는 단호박 퓨레 같이 준비했고요. 거기 위에 자연 송양고 해드렸습니다. 이따가 비빔밥 비벼 드실 양념장 준비해드릴게요.
네?
네, 혈중삼 곁들여 드실 소금 준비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어, 벌써 메인이구나. <laughs> 금방 가네.
와, 진짜 송이. 송이래.
와, 처음, 처음 먹어봐.
나 이거 세 번째 먹어. 송이. 송이부터 먹어. 아, 고기 먹고, 그 다음에 송이, 한- 고기 다 먹고 송이 먹어. 송이 먹으면 고기 향이 약해져서.
청양이 되게 세거든.
야, 그냥 이거 고기인데? 안 끊어지는데? 이것도 이거 손, 손
송이도 호불호 되게 많이 나. 난 근데 개인적으로 송이 좋아해.
맛있어. 우와.
양념 깔맞이 비벼 드시면 네.
아, 완전 배부르.
비벼서 줄 테니까 너도 먹어봐.
아, 반반이가 들어갔네. 아, 배불러. 아,
도와달라고 하기 좀 그래.
진짜 짱 좋아해.
놔줘야 될 것 같아.
너 이런 거 좋아해?
뭐?
견과류 뭐야, 단가?
어, 난 좋아해.
나 무화과 좋아하는데 스트로베리.
난 무화과 하나 더. 그러면 그 다음날 숙취가 뒤지겠지.
마무리. 이십칠만 원.
잘 먹었습니다.
오. 야식 시켰어요. 냄새 쪼졌죠? 소세지 냄새 쪼졌죠? 에헤. 맛있게 먹읍시다.
예.
여기 롤케이크도 있지롱.
소세지.
식었는데 맛있어.
음.
호텔 빨리 독립, 치킨 튀기신 분 호텔 빨리 독립하여 치킨, 치킨집 차리세요. 대박 나실 거예요. 워커힐 치킨집 갑시다. 어, 상표 이름, 어, 그거, 그거 걸리나? <laughs>
이 맛인데?
심지어 순살입니다.
아, 뭐.
<gasps> 콜리플라워 피클도 있습니다. 맛있네요. 샐러드도 있어요. 자, 군대 전역 얼마 남았죠?
두 달 남았어요.
조이전역 확정인가요?
확정이죠. 거의 확정이지. 한 팔십 퍼센트 확정됐다고 보면 돼.
저희 이렇게 사진 찍고 이제 잘 거예요. 빵. 초토화됐어.
카메라 치워! <laughs> 치우라고!
<laughs> 치워?
치워!
안녕히 계세요.
나 이거 치워야 돼, 빨리. 콜라 쏟았어.
진짜?
어?